아, 지금 끊김이 좀 있으신가요? 있으신가요? 음, 다섯 시부터 진행을 하긴 할 건데, 어, 렉이 좀 심하나요? 아, 네, 다행입니다. 다섯 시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네, 렉이 조금 있는 것에 대해서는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기 일단은 인터넷 시설이 조금 지금 순간적으로 조금 뭐가 끊기나 봐요.
네, 진행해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공구투어입니다. 아직도 렉이 좀 심한지 한번 좀 봐주시고요. 자, 오늘은 제이디가든 양수기 나눔 이벤트 당첨자를 추첨하겠습니다. 어, 가벼운 무게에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양수기인데요. 아, 자, 요 기존 방식대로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의 번호 중에서 추첨을 통해 두 분에게 제이디가든 양수기를 나눔할 예정입니다. 과연 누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번호를 뽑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양수기입니다. 자, 이쪽을 돌려보고 이쪽을 돌려보고요. 자, 번호는 네, 번호 나왔습니다. 자, 번호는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자, 삼십육 번 축하드리고요. 만약 당첨자가 두 명 이상일 경우에는 다음 라이브 추첨 때 당첨자 분들끼리 사다리 게임을 통해 최종 당첨자를 결정하겠습니다. 삼십육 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건 잠시 잠시 놓고요. 그리고, 어, 라이브 방송을 참여해주시는 분들을 위한 에이치피티 믹서드릴 깜짝 이벤트도 진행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한 명밖에 저거 됐어가지고 이번에 그 마지막 한 명까지도 다 나눠드리기 위해서 이 이벤트를 진행했고요. 자, 현재 라이브를 참여하시는 분들은 채팅창에 영 번부터 구 번까지의 숫자 중에서 하나씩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벤트 응모 숫자를 올려주시면 조금 있다가 제가 한 번 더 이거를 추첨을 할 건데요. 추첨된 숫자의 뒷자리와 같은 번호를 남겨주신 분들 중 선착순 한 분께, 어, 에이치피티 믹서 드릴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번호 추첨을 했는데 이십삼 번이 나왔다. 그러면 뒷자리 삼 번을 남겨주신 분이 당첨이 되는 거죠. 어, 이해되셨죠? 자, 당첨되신 분들은 내일 올릴 당첨자 공지글에 꼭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가 남겨주신 댓글을 확인이 돼야 연락을 통해서 본인 확인 절차를 진행하고 확인이 완료되면 제품을 발송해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지금부터 열을 세가지고 이벤트 응모를 마감하겠습니다. 자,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여기까지 이벤트 응모 마감하겠습니다. 자, 당첨번호를 한번 뽑아볼게요. 자, 제가 마감하겠습니다까지 써주신 분들만 해당이 됩니다. 자, 번호 뽑아보겠습니다.
자, 번호는요? 네, 번호 나왔습니다. 번호는 어우, 정확하게 나오네요. 사 번. 딱 사 번입니다. 자, 사 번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요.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선착순입니다. 먼저 선착순으로 사 번에 쓰신 분만테, 어, 이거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내 당첨자 게시글에 최종 당첨자를 공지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공지글에 꼭 댓글과 원하시는 유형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첨 라이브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라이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